자, 이 사람은 한때 말했다. 도덕의 법칙은 예술의 법칙과 같다 라고 했어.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이 도덕은 즉 예술이다 라는 거지. 위대한 사람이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은 좋은 음악과 나쁜 음악이 있다는 것이다. 좋은 음악, 나쁜 음악 있음, 이게 중요한 거지 지금. 그리고 나서 첫 번째 문장 보니까 A번 보니까 그것은 똑같다. 어 뭐야 지금 연주와 그것은 연주하는 것과 같다 라고 했어. 그리고 나서 지금 A번 마지막에 뭐라 해서 좋은 음악, 나쁜 음악 있으니까 당연히 요 내용 와야 되겠지. 요 내용은 약간 어 건너뛴 느낌이고, 그리고 B번 좋은 음악 나왔어? 나쁜 음악 나왔어? B번이 맞지. C번은 당연히 이, 이런 캐릭터들이 안 나왔기 때문에 B번으로 간다. 그래서 B번에 보면은 먼저 연결되는 것부터 보면은, 아니다. 이거부터 보면은 가장 위대한 음악은 비록 그 음악이 비극적일지라도 사실 데리고 간다. 우리를 더 높은 세상으로 데려간다. 우리의 세상보다. 어떻게든 아름다움이 우리를 어, 위로 올려, 들어 올린다. 격상시킨다 라는 거지. 그래서 좋은 음악은 우리를 정신적으로 고양시키고 나쁜 음악은 반면에 우리를 격하시킨다. 아래로. 그래서 비도덕적 음악은 우리를 격하시킨다. 아까 음악 예술이랑 도덕이랑 똑같다고 했으니까 비도덕적 음악이라고 내가 얘기를 했고, 이제 박스랑 연결되는 부분, 부분 보면은 좋은 음악, 나쁜 음악 있지? 그래서 좋은 음악, 어, 그 다음에 아, 좋은 음악, 나쁜 음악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일 다시 삼 도덕 나왔지. 이 도덕을 의미하는 게 이거 우리를 들어올리고 어, 도덕적으로 아, 어, 깔아뭉개고 격, 어, 격하시키고 요 말이야. 그래서 같이 연결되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거 안 나왔으니까 당연히 A번으로 가야 되겠지. 자, 그럼 여기서 말하는 it이라는 것은 B에서 음악이 우리를 올리고 내리는 것을 의미하는 거야. 그래서 음악이 우리를 올리고 내리는 것처럼 그것은 연주와 똑같다라고 했어. 그것은 똑같다. 연주도 마찬가지다. 연주도 같다. 나쁜 어, 연주는 반드시 무능의 결과가 아니다. 연주를 잘 못해. 서툴게 해. 그게 무능함은 아니다 라는 거야. 그리고 연결되는 거 보면은 여기 이 다시 일 번이라고 적어놨지. 여기 이 다시 일 번. 나쁜 음악. 좋은 음악, 나쁜 음악이 있어. 그래서 좋은 음악, 나쁜 음악 설명했지. 똑같다. 그러면 연주도 똑같으니까 나쁜 연주. 이렇게 얘기, 얘기를 하는 거지. 그 다음에 어, 일부 최악의 연주들은 발생한다. 언제 발생하냐면 연주자들이 아무리 no matter how 아무리 기량이 뛰어날지라도 생각하고 있을 때 발생한다. 더 생각하고 있을 때 스스로를. 그들이 연주하고 있는 음악보다 그들 스스로를 더 생각해. 그래서 최악의 연주는 곡보다 자신을 우선시할 때 발생한다. 그 다음에 이런 의심, 의심스러운 연주자들은, 여기서 말하는 캐릭터들은 사람을 의미하는 거네. 요거 최악의 연주자, 연주가 발생한다라 그랬지? 그럼 얘는 마이너스 연주자들이지? 마찬가지로 여기 잘 연결되지? 그래서 이런 의심스러운 연주자들은 듣고 있지 않아. 어, 작곡가가 말하는 것을 듣고 있지 않아. 그래서 비도덕적 연주자는 작곡가의 의도를 무시해. 즉, 그들은 단지 뽐내고 있어. 희망하면서 그들이 어, 성, 큰 성공을 거둘 거야. 대중적으로. 그래서 뽐내고 성공 욕심만 있다. 그 다음에 그 연주의 연주자의 기본적인 업무는, 할 일은 뭐냐면 이, 어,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것이다. 음악의 의미를. 그리고 나서 그 음악을 전달하려고 노력하는 것이다. 다른 사람들에게 어, 정직하게. 그래서 연주자들의 올바른 태도가 음악의 의미 이해하고 정직하게 전달하는 것이다. 그래서 비에이씨이므로 정답은 이 번이다.